오늘은 탑샘 발음 책을 읽은 후에 해볼수 있는 채소의 부분별 먹을 수 있는 부분 을 알아볼게요. We can eat them. 우리는 그것들을 먹어요. 어떤 것들을 먹냐면요. 탑. 꼭대기를 먹는 것, 미들. 가운데 부분을 먹는 것, 발음. 뿌리 부분을 먹는 우리 채소들이 있죠. 자, 그럼 먼저 미들, 가운데 부분을 먹는 채소에는 뭐가 있을까요? 와 What's this? Corn. 오 어, 이거 가운데를 먹지요 그러면 가운데를 먹는 거에는 콘만 있나요? We can eat corn 또 뭐가 있을까요? We can eat zucchini 이거 호박이에요 주키니 호박 옐로우 We can eat Cucumber 그렇지 오이도 있고요 또 We can eat Pepper 어 고추도 있어요 We can eat Pumpkin 어, 호박도 있어요 단호박이네요. 그다음에 we can eat 이건 뭘까요? 콜라비. 오 콜라비도 있어요. 자 우리 그러면 한번 얘기해 볼게 요 문장으로 we can eat zucchini, we can eat c o 콜라비 문장으로 얘기해 주세요. we can eat cucumber, we can eat pepper, we can eat pumpkin, we can eat corn. Very good. 자, 이번에는 top. 윗부분을 먹는 채소에 뭐가 있을까요? 자, 우리 얘기해 줄래요? Broccoli, s 스 l lettuce. 그래요. 자, we can eat broccoli. 자, 문장으로 얘기해 주세요. We can eat salad, we can eat lettuce. 와 very good. 자, 이번에는 bottom. 자, 밑에 부분. 요 흙에 이렇게 어, 심을 수 있는 그 윗부분을 먹는 채소에 뭐가 있죠? beet, radish, carrot. 와, 그렇죠. We can eat beet. We can eat radish. We can eat carrot. 와, very good. 자, 그래서 식물은 top, 윗부분을 먹는 게 있고, middle, 가운데 부분을 먹는 게 있고요. bottom. 자, 밑에 부분을 먹는 게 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bye bye.